드라마 친애하는 X가 드디어 막을 내렸는데요. 올해 본 드라마 중 가장 파격적인 결말이 아니었나 싶네요. 원작과는 너무나도 다른 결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오늘은 김재오와 윤준서 그리고 백아진 세 인물의 최후가 가져다주는 의미와 충격적인 엔딩이 결국 무엇을 말하고 싶었는지 차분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문도혁을 새로운 날개라 생각했던 아진은 오히려 점점 무너져만 가는데요. 가끔 기억 이상 증세를 보이며 자신이 저지른 행동조차 또렷하게 기억하지 못하고 김재호에게 도와달라고 전화했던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모든 건 문도혁이 아진을 완전히 자신의 손아귀에 넣기 위해 계산된 상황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진은 지금까지 쌓아올린 자리를 놓치지 않기 위해 이 지옥 같은 상황을 감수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아진의 이상 증세를 눈치챈 김재호는 더 이상 이대로 아진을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문도혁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목줄 하나를 아진에게 쥐어주겠다고 결심하고 스스로 미끼가 되는 길을 선택하게 되죠. 자신을 찾아오게끔 문도혁의 수하들을 도발한 김재호는 미리 설치해둔 카메라로 자신을 제거하러 온 문도혁의 수하들을 촬영하고 옥상에서 추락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고스란히 영상으로 남겨서 준서와 아진에게 자동 전송되도록 장치를 해둡니다. 마지막 옥상에서 던져질 때 재호의 표정은 내가 정말 아진을 위해 마지막까지 쓸모가 있었구나. 이렇게라도 내가 아진이를 도와줄 수 있어서 다행이다 하는 그런 행복한 표정. 아진이와의 모든 지난 추억들을 하나하나 회상하며 행복한 최후를 맞았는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결말이었죠. 문도혁이 재호를 처리하라고 지시할 때 아진은 이를 알고도 말리지 않는 부분이 정말 충격이었고, 그런 재호가 죽음으로 아진에게 목줄이 되어줄 걸 알았지만 가장 측근인 재호를 그렇게 이용할 줄을 몰랐네요. 결국 백아진은 스스로 할 줄 아는 게 진짜 하나도 없었다는 사실. 원작에서 김재호는 완전히 몰락해버린 아진이와 함께 해외로 도피해 아이까지 키우며 다시 돌아오는 인물이기 때문에 드라마에서도 자연스럽게 끝까지 살아남는 인물이 아닐까 생각했었는데 완전 충격반전 그 자체네요. 재호는 결국 아진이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문도혁을 끝내기 위해 마지막 선택을 실행에 옮기게 되는데요. 그냥 살아서 소소하게 지켜주는 편이 더 낫지 않았을까? 차라리 아진이 데리고 그냥 도망이라도 가지. 그런 목줄이 문도혁에게 과연 얼마나 위협이 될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재호의 마지막 영상을 받은 아진은 약간의 눈물을 보이며 슬퍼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게 재호를 아쉬워하는 눈물이었는지 정말 아끼는 친구를 떠나보내는 눈물이었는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아마 그 감정이 무엇이었는지는 아진이도 모르지 않았을까요? 준서는 재호의 죽음 이후 백아진이 이대로 한 발 더 나아가도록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자신의 책 공동정범 Y와 최근 터진 찌라시, 그리고 아진을 둘러싼 여러 사건을 엮어 다큐 제작 제안을 받았을 때는 처음에 거절하지만 재호의 희생을 목격한 뒤 바로 생각을 바꾸게 되죠. 드디어 청룡영화제 시상식 당일, 백아진이 여우주연상 수상이 유력한 상황에서 다큐는 시상식과 같은 시간대에 편성되었고 처음 1화가 시작했을 당시 아진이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입장했던 순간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세상 그 어떤 때보다 화려하게 꾸며진 백아진은 수상소감에서 자신이 걸어온 힘든 과거를 꺼내보지만 객석의 이상한 웅성거림에 의해 상황이 뒤집히고 무대 밖으로 나온 아진은 TV 화면에서 자신의 실체를 폭로하는 다큐를 마주하게 됩니다. 다큐 속에서 심성희, 고등학교 동창들, 허인강의 동생 등 어떻게 찾았는지 정말 아진을 거쳐간 모든 이들이 증인으로 나와 모두가 하나같이 아진의 실상을 폭로하는데요. 윤준서는 자신의 얼굴을 가리지 않고 정면을 응시한 채 등장하고 백성규 살인사건의 목격자로 나서며 백아진의 이름을 또렷하게 지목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라도 더 높은 곳으로 가려던 아진의 폭주를 이제 멈춰주는데요. 이제 모든 것이 끝이라 생각한 아진은 트로피를 내던지고 시상식장을 뛰쳐나와 드레스 차림으로 배회하게 되고 이후 아진을 찾아온 윤준서의 차를 타고 외딴 도로로 향하게 됩니다. 윤준서는 아진의 폭주를 막을 건 이뿐이라 생각했는지 이미 죽을 준비를 모두 끝낸 상태였고 엄마 황지선의 앨범에서 자신의 사진을 모조리 없애고 죽은 뒤에도 자신을 그리워하지 못하도록 모든 흔적을 지워둔 뒤였죠. 용서할 수 없는 엄마에게 남긴 짧은 유서는 일종의 마지막 복수이자 자신만의 결별 선언이었어요. 하지만 황지선도 그렇게 준서를 떠나보내긴 싫었는지 놀라서 뛰쳐나오다 계단에서 굴러떨어지는데 아마 그게 황지선의 마지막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준서는 아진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합니다. 지금이라도 멈출 의지가 있다면 자신도 멈추겠다는 뜻을 내비치지만 재호를 밟고 올라선 아진이 여기서 발을 거둘 가능성은 처음부터 거의 없던 것처럼 보이는데 멈출 수 없다는 그녀의 선택 이후 준서는 이제 함께 지옥으로 가자며 엑셀을 끝까지 밟게 되고 차는 절벽 아래로 추락하게 됩니다. 이어서 방송에서는 운전자 윤준서 사망, 백아진 실종으로 보도가 되더라고요. 그럼 아진이는? 추락 당시엔 두 사람 모두 살아있었어요. 아진은 심각한 부상을 입은 준서의 손을 끝내 뿌리치고 맨발로 바위를 기어올라 홀로 탈출을 감행하게 됩니다. 재호에 이어 준서의 죽음까지 또 한 번 밟고 올라선 셈인데요. 준서도 인생의 두 여인에게서 끝까지 버려진 정말 기구한 삶이지 않았나 싶어요. 아, 준서까지 이렇게 보내는 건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이후 익명의 제보자가 보낸 영상에서 백아진이 살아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지만 세상 속에서 백아진이라는 이름은 영원히 잊혀지게 됩니다. 한편 문도혁은 뉴스로 실종된 아진의 소식을 접한 뒤 미소를 지으며 한동안 그녀를 찾지만 결국 더 이상 찾지 않기로 합니다. 역시 문도혁은 백아진보다 한 수 더 높은 사이코패스였다는 사실. 재호와 준서, 결국 두 사람의 목숨을 던지고 나서야 아진은 문도혁에게서 벗어날 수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사회적으로 몰락하는 문도혁의 모습을 보고 싶었지만 그는 또 다른 관심 있는 제3의 부인을 찾아 나서지 않을까 싶네요. 사고에서 극적으로 살아나며 맨발로 기어오른 아진은 결국 누군가 또 다른 조력자를 만난 듯한데요. 얼마간 시간이 흐른 후 백아진의 납골당을 찾아가 꽃을 올려두고 그 자리를 떠나는 손길. 바로 새롭게 태어난 백아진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고로 다친 몸을 치료하며 성형까지 한 아진은 배우 백아진이라는 이름과 그동안의 정체성을 스스로 묻어버리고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새롭게 살아감을 암시하는 장면이죠. 결국 이 드라마의 최종 결말은 김재오와 윤준서가 희생됨으로 인해 X와 조력자들은 모두 파멸하고 사이코패스 문도혁과 소시오패스 백아진만 살아남은 결말인데요. 명백한 새드엔딩이 아닐까 싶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애하는 X를 끝까지 보게 만든 힘은 분명히 있는데요. 특히 김유정이라는 배우가 만들어낸 백아진, 악역 캐릭터를 정말 실감나게 표현하지 않았나 싶어요. 울부짖는 오열, 허공을 가르는 비웃음, 감정 없는 듯한 눈빛과 숨겨진 광기까지 백아진이라는 인물을 한동안 잊기 힘든 악역으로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친애하는 X의 결말은 구원 없는 인간 백아진을 끝까지 그대로 남겨두었는데 아마 시즌2를 염두에 두지 않았을까 싶어요. 새로운 인물로 다시 태어난 백아진이 문도혁을 X로 지목, 복수를 하는 시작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원작 결말이 더 설득력 있고 덜 허무했다는 아쉬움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집착과 가스라이팅, 욕망과 파멸을 극단까지 밀어붙인 선택만큼은 정말 최고이지 않았나 싶네요. 한 사람의 욕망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파괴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남겨주는 드라마였습니다. 오늘 내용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 후에 다른 리뷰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더 재밌는 리뷰로 찾아올게요.